지금도 테이크백이 약간 아웃사이드야.
알았어요. 이게 좀 너무 이렇게 치켜들었어요.
아니, 그 테이크백, 백스윙 출발 자체가 아웃으로 가. 자, 클럽 헤드를 다시 놓아보고, 검은색 라인에 지금 클럽 헤드가 있잖아, 그지?
네.
그 라인을 맞춰서 똑바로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네.
자, 어깨를 돌면 안쪽으로 들어와. 팔로 돌면 아웃사이드로 가요. 어깨로 돌아봐. 스타트는 어깨로요, 어깨로. 요거보다 조금만 더, 아까보다 좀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백스윙 하면서 어깨도 돌면서 손목도 쓴다는 의미야. 테이크백은 순수하게 어깨부터 먼저 가봐. 백스윙 스타트는 어깨부터 먼저 가요.
다.
어깨부터. 다시. 자, 셋업도 조금 더 손목을 세울게요. 좀 더 일어서고. 너무 너무 숙여지면 안 돼. 자세가 조금 낮아. 체형이나 키에 비해서 자세가 낮아. 자, 잠깐 그대로 있어봐요. 자, 공 반 개 정도만 앞으로 다가서 봐. 오케이. 그리고 일어서. 손목을 조금만 더 상체를 누르지 마. 자, 그대로 어깨 회전할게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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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괜찮아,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다시. 응, 오케이. 이게 나.
음,
조금 일어서고, 일어서고. 오케이, 오케이. 자, 발가락 쪽에 체중이 있으면 안 돼요. 약간 뒤쪽에. 응. 어깨로, 어깨로. 오케이. 그렇지. 이 생크는 복근이 힘을 풀어줘서 그래. 복근 힘을 좀 더 단단히 주고. 채가 조금 강하게 느껴지면 자꾸 그 상체 힘을 위주로 쓰려고 하거든. 그러지 마요.
네.
충분한 악력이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툭툭 떨어뜨린다 생각하고 쳐.
네.
몰면 안 돼. 어깨 툭 떨어뜨려. 또 아웃사이드야.
천천히.
잠깐만, 지금 테이크백 아웃사이드로 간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그럼 왜 아웃사이드로 가? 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우트사이드로 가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스타트가, 백스윙 스타트가 무조건 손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음,
어깨로 가면 절대 아웃사이드로 갈 수가 없어. 스윙 센터가 있기 때문에 아웃사이드로 갈 수가 없어. 스타트를 손으로 가려고 했다면 아웃사이드로 가는 거야.
음,
다시 갈게요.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그렇지. 악력을 유지해서 클럽을, 그렇지. 무게를 유지하고 어깨로 가줘야지. 다시 갈게요. 클럽 무게 유지하고 어깨로 가야지.
음,
어깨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가줘야지.
공도 그냥
아, 이제 7번처럼 같은 중앙에다 놓고.
네. 원래 한 개 오른쪽에 놨는데.
아니, 이제 6, 7, 8은 중앙에 놔도 괜찮아.
그렇죠.
반개 차이를 매번 옮기시기는 그래.
음.
누르지만 마. 그렇지. 응, 백스윙 이렇게 가져야죠. 그러니까 약간 빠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
좀
지금도 약간 끝이잖아. 그렇지? 거기죠. 그렇지, 그렇지. 자, 숄더 턴은 똑같습니다. 중앙에 딱 중앙에 대고, 중앙에 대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